오케이, 오른쪽.
시그널이다. 우리가 먼저 진입해요. 일 번 세게, 일 번 세게.
일 번 세게 바로 봐. 일 번.
이어진.
일 번만 봐. 뒷라인 보지 말고 일단.
일 번 보여줘. 일 번 개피야.
올려요.
따이, 따이.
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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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어, 야, 쏘리, 쏘리. 타켓 지웠다. 삼.
나 삼 번 먼저.
어, 삼, 삼 갔다 육 가야 돼, 이거.
나도.
궁금하 멀어?
어, 아니, 천천히.
육, 육.
따이, 따이. 육 가는 중.
육, 육, 지금. 야, 나 캐강 맞았다. 죽었다, 이거. 나 살아.
나 반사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집중해서 육 밀어보자.
어? 육 밀어봐. 정보 올렸어.
오케이.
예. 삼, 삼, 삼.
육 죽어.
삼 다시, 삼 다시.
삼 번 확인.
또.
다음 검성 하나 봐줄게.
괜찮아.
아, 일, 일 집, 일 집.
일 번 확인.
일 보여줘. 나 일, 일 보고 공절한다.
예. 예.
응.
일 다음 오.
일 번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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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보여줘.
괜찮아, 힐하고. 초보 땡긴다.
나 삼 넣을게, 그냥.
초보 땡긴다, 쭈밍.
어, 일 죽어.
어, 오, 오, 오.
오 번 가는 중.
징이 안 찍혀 있어서.
어, 오 봐줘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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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우 내가 볼게. 보지 마.
오.
오케이.
넉백.
오, 오 보면 돼. 뒷라인 불러.
따이, 따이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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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육 번 가는 중.
어, 어, 육 봐줘.
따이, 따이.
좀 멀리 굴릴게.
일, 일.
일 번 가는 중.
일 번 먼저.
가운데 이.
따이. 이 번 확인.
이 번 먼저. 자, 애들 와, 이제.
예.
어.
이거 삼 돌릴게, 삼 돌릴게. 빠르게.
삼 번 확인.
삼 지금.
따이, 따이.
오케이, 사. 치육 마무리해버려, 그냥.
사 번 확인.
원치유, 원치유.
어, 사 봐줘. 사 보면 돼.
예.
애만 들었고.
금강 같은 게 떨어졌는데?
따이.
이, 이, 이.
이 보면 줘.
이 번 가는 중.
이 보고 있어.
이, 일 갈게요.
이 죽어.
일 번.
일.
나 일 보고 있어.
검는 좀만 버텨줘.
오케이. 먹게.
공세 넣어줄게.
어, 먹고 나 치.
너네도 넘.
공세 한 번 더.
아.
예.
일 번 줘, 일 번 줘.
나도, 나도.
일, 일만.
이 죽어.
오케이. 이.
이 봐줘.
이 번 가는 중.
이 좀 끝난다, 이제.
확인.
아.
너 마, 마무리해줘요, 삼 번.
어, 어.
이 마무리했어. 삼 마무리.
어, 삼 번 돼지 만, 돼지 만들어놨어.
어, 발 잡아놓을게.
오케이, 나이스.
응.
빠른데요?
왼쪽으로 일단. 또 드리고.
그거.
어휴.
아, 이 정도면 나 키나 줘야 돼, 이거. 신, 신성부여비.
앞에.
앞에.
일 세게.
나 스킬 없어.
일 세게, 일 세게.
어, 일 세가. 일 세게 간다. 일 다 줬어.
예. 사, 어, 이거 내려와. 일 쪽으로 다 가.
전, 전본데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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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 봐줘, 이 봐줘.
아, 일 전부야.
어, 나 폴드다.
이가요.
이띵.
방향만 나 조금 흩어지고. 이.
여기 검성 많아.
이 번 가는 중.
어, 삼 검이야. 이.
어. 어, 나 폴겨.
이 번 가는 중.
좀 넓은 데로 와.
이 번 좀만 더. 나이스.
이거 사 보내자. 사 보내자. 빨리 빠르게.
사 확인, 사 확인, 사 확인.
침묵. 사 번 침묵.
사.
사, 사. 갔어, 갔어, 갔어.
이.
이 번 가는 중.
다시 이.
어, 어, 얘들아. 좀만 침착해라.
이 번 따이.
오.
아이, 아,
오 번 확인.
괜찮아, 괜찮아.
굴러버려. 굴렸어.
괜찮아, 괜찮아.
못 참았어.
다 잡았는데?
일.
아, 아,
<laughs> 다 잡았는데 굴러서?
아, 이건 인정해줘. 이건 시우님이 너무 잘해.
야.
맞아, 맞아.
어, 그럴 리가요.
참가, 참가 타이밍 개구렸다. 아, 개 좋았다.
개구렸다고?
<laughs> 아니, 개 좋았다고.
인생
<laughs>
말 너무 심하게 하지 마라.
나와버리네.
초면인데.
아니, 아니, 말이 너무 좋아가지고.
인생 나오네.
아, 인성 봐라.
아니, 너무 좋았다고 말하고 싶었는데. <laughs> 개지렸다고 말하고 싶었는데.
인,
<laughs> 개구렸다가 나왔어.
생각 안 받았어. 나 뒤졌어.
아, 그럴 수 있죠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인성 조져버린다 아주.
<laughs>
어, 나온다. 나와요.
네. 일 세게, 일 세게. 나 반사 끼고 들어왔어요.
일 세개. 어, 나 바로 봐.
네.
일 바로 봐. 오케이.
일 갔다 이 가요.
어, 이거 내 사, 가운데 공절이야.
안 돼.
삼.
스킬 못 풀거든?
네.
삼 번 먼저.
사.
사 번 돼.
나도 그냥 죽였어.
어.
잘했어. 감정적으로 하네.
어, 딸피길래.
됐다.
어, 안 돼.
볼까, 그럼?
어, 찍혔.
이거 이 세개 갈게. 이 세개 가. 이 세개, 이 세개.
지금, 지금. 봐야 돼. 죽어.
오케이. 삼, 삼, 삼.
신속 올렸어?
네. 자, 이 갈게, 이 갈게.
고민.
어?
이, 이.
부활?
응?
이 노충에. 잘 잡았어요.
님 부활 바꿨대.
어, 좋아요.
자, 이거 삼, 삼, 다시 삼 돌려, 삼 돌려.
여기.
삼, 삼.
아, 삼 보면 돼, 삼 보면 돼.
네. 다, 다침목 삼.
응. 삼 봐줘, 삼 봐줘.
이 번 죽었고, 삼 번.
네. 삼, 삼, 삼.
나 넘어짐.
강결.
네.
삼 번, 삼 번 줘. 어, 나 죽겠다, 이거.
삼.
따이, 따이.
오, 오, 오.
오 번 가는 중.
아, 검성, 검성 삼 볼게. 다시 삼.
삼 번 확인.
공세.
이동 불가 뭐야?
얘, 얘 넘어뜨리면 끝인데?
삼, 삼.
나이스.
삼 번 줘, 삼.
네.
나이스.
이, 이.
이 번.
삼 검이야, 삼 검.
미안, 미안.
이 번 넘어졌어.
이.
나 치윤이 살리느라.
어, 이 번 줘.
네, 빈도 올릴게요, 그냥.
네, 올려, 올려, 올려.
어, 오케이.
이 번
자,
이 번 돼, 이 번 돼.
개피.
이거 그 다음 오, 그 다음 오.
죽어.
그 다음 오.
오 번 가는 중.
나 반사 낄게요. 반사 낄게.
오 번 가는 중.
어, 오 번 줘. 오 번 돼.
반사 켰어.
부활 넣는 중.
오케이.
오.
부활 넣어.
넘어지고.
에?
올릴게.
안 넘어.
에?
아, 나 잠깐만 끊겼다.
나이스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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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마족 온다.
삼 번 확인.
삼 번 줘.
나 무적.
오케이. 맞아, 왔어.
나 무적. 삼.
삼 번 줘.
아.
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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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이 번 줘.
앞에 하트 봐요.
되네, 그냥. <laughs> 어, 망치, 망치.
일 번, 일 번 세게, 일 번 세게.
어, 일 번 줘. 일 번 돼, 일 번 돼.
유진.
일 죽어.
이, 이.
다이.
아, 삼 갈게, 삼 갈게요.
이 번, 어, 삼, 삼 가죠?
네.
뒷- 뒷라인 굴러.
네.
삼 가면 되거든요? 굴러.
삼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이, 이.
나 이 번, 이 죽어.
오, 오.
다이, 다이. 오 번 가는 중, 오 번 가는 중.
오, 사 가면 돼요.
오 번 줘. 어?
와, 일 일어났어. 이 새끼
사소부 중.
일어나.
우리한테
사.
그 다음 오 죽어. 사 번 줘.
진짜 생겼다.
오케이.
일.
어, 정령 있어요?
육 번 정령. 이 가자, 이.
이 번?
네.
홍교 정령.
육 갈게, 육 갈게. 육 혼자야, 육 혼자야.
이 번 돼.
네.
치유, 치유.
바로 이, 바로 이.
어?
다이, 다이.
삼, 삼.
삼 번 줘. 나 삼 번 줘.
삼 번 확인.
삼 죽어.
일, 일, 일.
치유 하나 더 있어요.
네.
나 일 보고 있어.
일.
일 번.
일 번 줘. 일, 일 죽어.
이.
이 보고 있어, 나.
다 자축에 갈게요. 잡고 와요.
나 사 초, 나 사 초. 어. 코코, 코코, 코코.
제발.
내일 또 좀 박아놔.
팔거리가 닿기를, 나이스.
그렇지, 나이스 포에.